안녕하세요. 와이티미디어입니다. 말랑말랑 프로그래밍 플레이 로봇 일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플레이 로봇 일은 로봇을 조종하여 우주선을 위협하는 운석을 제거하는 게임입니다. 적절하게 운석을 모두 제거하여 모두 승리하거나 가장 많은 운석을 제거한 조종사가 승리하게 됩니다. 먼저 게임판을 조립합니다. 게임판의 숫자를 확인한 후 설명서 그림을 참조하여 조립합니다. 이제 로봇말을 고르고 같은 색의 로봇 조종기, 기본 명령어 카드를 나누어 가집니다. 명령어 카드는 한 칸 전진 세 장, 구십 도 방향 전환 한 장, 운석 제거 한 장, 명령어 반복 카드 한 장을 가져갑니다. 로봇말은 앞과 뒤를 구분합니다. 얼굴이 보이는 쪽이 앞입니다. 로봇말을 게임판이 같은 색 출발 위치에 올려놓습니다. 운석 준비 카드를 확인합니다. 이제 로봇말이 위치한 구역의 운석 준비 카드를 확인하고 표시된 위치에 운석을 올려놓습니다. 운석을 올려놓았다면 추가 명령어 카드를 잘 섞어 준비합니다. 두 명이서 게임을 할 경우 시스템 업그레이드 카드 세 장, 명령어 반복 카드 두 장, 협력 카드 한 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제 운석 레이더 카드를 준비합니다. 로봇말이 서 있는 구역에 운석 레이더 카드만 사용합니다. 추가 명령어 카드, 운석 레이더 카드, 그리고 운석을 게임판 옆에 준비합니다. 가위바위보를 하여 처음 게임을 시작할 사람을 정합니다. 순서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가지고 있는 명령어 카드를 조종기 위에 배치하여 로봇의 행동 순서를 정합니다. 명령어 카드를 로봇 조종기 위에 올려 순서를 확인하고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적용합니다. 로봇은 기본적으로 장애물이나 다른 로봇, 운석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추가 명령어로 받을 수 있는 점프 카드를 사용하면 뛰어넘어갈 수 있습니다. 명령어 반복 카드를 사용하면 이전에 사용했던 명령어를 다시 실행할 수 있습니다.
다른 형태의 명령어 반복 카드의 사용 예시는 설명서를 참조하여 주세요. 로봇을 조종하여 운석 한 개를 제거하였다면 추가 명령어 더미에서 카드 한 장을 받아옵니다. 이때 제거한 운석은 잘 모아둡니다. 모든 사람들이 로봇을 조종하였다면 이제 운석 레이더 카드를 뒤집습니다. 두 명일 경우 한 장, 세 명 또는 네 명일 경우 두 장을 뒤집습니다. 운석 레이더 카드를 잘 살펴보고 표시된 위치에 새로운 운석을 올려놓습니다. 만약 운석 레이더 카드에 표시된 위치에 이미 운석이 있거나 로봇이 서 있다면 새로운 운석을 올려놓지 않습니다. 게임 진행 중 한 구역의 모든 운석이 제거되면 그 구역에는 더 이상 새로운 운석을 올려놓지 않습니다. 운석 레이더 카드를 뒤집어 그 구역이 나와도 운석을 올려놓지 않습니다. 이제 다시 돌아가며 로봇을 조종해 운석을 제거합니다. 아직 새로운 운석이 게임판 옆에 남아있는데 게임판 위에 올려진 운석을 모두 제거하였다면 로봇 조종사가 모두 승리하며 게임을 종료합니다. 모든 운석을 게임판 위에 올려놓았다면 운석 레이더 카드를 뒤집지 않습니다. 모든 운석을 제거한 후 누가 더 많이 운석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가장 많은 운석을 제거한 로봇 조종사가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